안녕하세요, 김진옥입니다. 닭 요리를 무조건 좋아하는 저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가족들에게 닭 요리를 해줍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오시는 구독자님 중에 묵은지가 집에 많다고 묵은지 들어간 요리를 소개해달라고 하셨는데 닭 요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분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묵은지 닭탕을 소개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곧 광복절 연휴잖아요. 가족분들과 연휴에 묵은지 닭탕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재료 소개합니다. 토막난 닭 한 마리 준비하시고요. 잘 익은 배추김치 반포기 준비합니다. 김치의 맵고 짠 정도에 따라 양념 조절하세요. 멸치 다시마 육수 8컵이 필요한데요. 육수가 없으면 물을 넣어도 되는데 물 넣으면 감칠맛은 덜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는 자막을 참고해주세요. 김치는 반포기가 크지 않았습니다. 1200g 정도였고요. 김치는 집마다 맛이 다르잖아요. 양념장 만들 때 조절 잘 해주시고요. 김치 속은 털어서 준비하시고요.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 넣어줍니다. 오늘따라 초점이 맞았다 안 맞았다 너무 불편하시죠? 죄송합니다. 다진 마늘 넣고요. 국간장 넣고요. 미림 넣어주시고요. 올리고당 반 숟가락 넣고요. 후춧가루 소량 넣어준 다음에 소금 넣어주고 김치국물 한 컵 넣어준 다음에 골고루 섞어 양념장 만들어줍니다. 닭은 씻어준 후 냄비에 물을 끓여 살짝 데쳐주는데요. 끓는 물에 넣었다가 한 번만 뒤적이고 바로 꺼내신 후 찬물에 헹궈 소쿠리에 받쳐주세요. 이제 냄비에 올리고 지글지글 끓이면 되는데요. 데친 닭 냄비에 올리시고요. 양념장 골고루 올려주시고요. 김치 올려주시고요. 멸치 다시마 육수 8컵 부어줍니다. 뚜껑을 덮고요. 센 불로 켠 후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25분 끓인 후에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요. 한 번만 더 끓여주면 완성인데요. 마지막에 간을 보셔서 기호에 맞게 추가하시면 되는데요. 짜면 물을 추가하세요. 매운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썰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묵은지랑 닭이랑 먹는 묵은지 닭탕 밥 도둑 메뉴랍니다. 남은 국물에 라면사리 넣어서 드셔도 좋고요. 떡이나 두부 넣어서 드셔도 좋답니다. 맛있게 성공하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승리하세요.